y는 x라는 수는 괜히 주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삼분의 x죠. 얘가 이렇게 감소하거든, 이렇게. 그쵸? 근데 봐봐. 니네 좀 봐라 좀!
이제 알았어요.
다 틀려놓고 아무도 안 봐, 왜? 야, 이게 함, 왜? 함수의, 함수 값이 다음 항이 되는 거죠.
맞아요.
그래서 봐봐. 처음에 에이원이 에프이거든요? 그러면은 봐봐. 에이원이라는 거는 f에 이를 넣은 y 값이니까 지금 이가 여기 있거든? 그쵸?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서 여기가 에이원이에요, 이가. 그쵸? 근데 우리는 이 a가 x에 있어야 늘 거 아니야. 그러면 여기가 에이원이에요. 이해돼요? 이거 항등이니까? 맞아? 그럼 얘를 집어넣어요? 집어넣으면 여기가 에이투예요. 이게 에이투라고. 맞아? 그러면 에이투를 x에 있어야 집어넣을 거 아니야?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요렇게 와서 여기가 에이투예요.
맞아요.
그러면은 에이투를 넣은 게 에이삼이에요. 그래서 에이삼이 어디냐면 이놈이 여기가 에이삼이에요. 이렇게. 그럼 누가 제일 커요? 에이투가 제일 크고 일이 제일 작으니까 어, 뭐야? 아, 아니요. 사, 사까지 가야 되구나. <laughs> 그러면은 이게 에이삼이죠. 그러면은 요렇게 와서 여기가 에이삼이죠. 이게 에이삼이죠. 에이삼이면 얘가 또 올라가요. 올라가서 여기가 A, 에이사예요. 그럼 비교 가능해요?
네.
이렇게 하는 거 좀 눈에 넣어두세요. 함수값 이렇게 넣고 넣고 넣는 거. 이름 챙겨 놓으시고. 됐고, 됐고, 됐고.